왼쪽이 맥시, 오른쪽이 맥시 프로입니다. 보이는 것처럼 손잡이 바퀴가 다릅니다. 맥시는 구십 센티미터부터, 맥시 프로는 백 센티미터부터 타기 좋습니다. 바퀴는 맥시 프로가 두껍다 보니 안정감은 더 있습니다. 다 올렸을 때 높이는 거의 동일합니다. 어머님들은 충분히 타실 수 있는 사이즈까지 올라갑니다. 두 모델 모두 육십 킬로그램 이하까지 탈 수 있습니다. 브레이크와 발판은 동일합니다. 맥시는 전 모델 모두 바퀴에 엘이디가 나옵니다. 매장에서 이벤트도 진행 중입니다. 시승 후 구매하세요.